어, 근데 이번에 되게 마마 저도 무대를 막 검색해서 보는데 같은 또래잖아요. 그런 무대를 해준다는 게 힘이 됐던 것 같아요, 저희한테도. 아마 팔팔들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보지 않았을까. 뭐 여전히 너무 멋있고 우리도 아저씨라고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관리하고, 네, 아직 더 잘할 수 있는 나이다.
지디는 어렸을 때부터 성공을 하셔서 그 원장님의 병원을 이렇게 차리고, 사실 그거에 따라오는 뭔가 압박감, 그다음에 뭐 회의감, 번아웃 이런 것도 견뎌내고 하니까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그렇죠. 음, 음, 그렇죠. 그걸 다 이겨내고, 네. 맞아요. 저도 병원을 오픈하고 뭐 이런저런 일, 힘든 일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견뎌내고 다, 다 성장을 하는 것 같고, 그보다 더 많은 일, 그리고 그것도 더 어릴 때 그런 걸 경험하신 분이 이렇게 또 멋있게 또 성장하고 끝까지 자기 본업을 열심히 하는 것을 보면서 되게 많은 귀감이 됐습니다. 아, 그쵸. 아, 이번에 또 테슬라 그 트럭을, 예, 사이버 트럭을 하신 거 보고, 아, 또 한번 공감? 예. 아, GD 파이팅!